이천이십사 년 양력 사월에 대박나는 띠 세 가지가 궁금하신가요? 사월이 끝나가며 새로운 오월이 되기 전 꼭 아셔야 하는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양력 사월달의 의미와 이천이십사 년 양력 사월달의 모든 띠들이 공통적으로 조심해야 할 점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 양력 사월 드디어 대박나는 띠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끝까지 들어보시고 맞는 부분이 있거나 도움이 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력 사월은 갑진년 무진월로 기본적으로 봄의 큰 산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자체가 물이 여기저기 잘 흐르다가 큰 산을 만나면 굽어서 가기도 하고 돌아서 가기도 하는데 양력 사월에는 큰 산이 생기는 달이라 어떤 분들에게는 목표가 생길 수 있고 어떤 분들에게는 변화 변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양력 사월 무진월은 관대라는 물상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지장간에는 을계무라 그래서 물도 있고 나무도 자라는 그런 예쁜 봄의 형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이 사주에는 목화토금수의 기운이 있는데 토 기운은 중용의 자세를 의미하기도 하며 중립을 뜻하기도 합니다. 또한 환절기를 의미하기도 하는데 보통 환절기에는 변화 변동이 많다고 하잖아요. 양력 사월 달에는 큰 변화가 올 수 있는데 이 변화는 본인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환경적인 그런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 갑진년이기 때문에 진진자 형살이라 그래서 스스로가 실수를 하거나 스스로가 무언가를 도전하면 그것이 환경에 많은 변화를 줘서 이동, 이직 같은 것들이 꽤나 많이 늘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력 사월 달에는 이사, 이직을 하기에 나쁘지 않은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위장계열 건강이라든지 몸에 혹이 난다든지 그런 것을 각별히 조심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관공서라든지 관청 그런 것과 연관된 분들과 만약에 잘못 시비가 생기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관공서와의 마찰은 가급적 피해야 되기 때문에 언행을 주의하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 양력 사월에 대박날 수 있는 띠는 바로 쥐띠인 분들이 되겠습니다.
쥐띠인 분들에게는 화개살의 기운이 들어오는데 화개살이란 것은 나의 매력을 덮고 싶어도 덮어지지 않는 그런 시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쥐띠분들은 특히 양력 사월달에 삼합이라 그래서 문서운도 좋아진다고 할 수 있고 나를 밀어주거나 나를 응원해주는 그런 세력들이 많아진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꽤나 좋은 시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력 사월달에 쥐띠분들은 이직이라든지 이사, 재테크라든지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하시면 운세에 도움이 됩니다. 쥐띠인 분들은 양력 삼월달인 분들은 형살에 걸렸기 때문에 조금 답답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어떤 일을 하더라도 꽤나 좋은 운세가 기다린다 할 수 있고 특히 관운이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회사에서라든지 사회에서 많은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박 날 수 있는 띠는 바로 호랑이띠인 분들이 되겠습니다. 호랑이띠 분들에게 양력 사월달은 방합으로 나의 귀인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나를 도와주는 세력을 만날 수도 있고 십신상으로는 편재한 것을 의미합니다. 편재라는 것은 사주에서 재물을 의미하는데요. 호랑이띠 분들은 양력 사월달에 재물운이 좋아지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환경적으로 많은 성취라든지 좋은 성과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쥐띠분들만큼이나 좋은 게 또 호랑이띠 분들이거든요. 그런데 이 호랑이띠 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은 양력 사월달에 갑작스럽게 어떤 일을 벌리면 좋지 않고요. 유흥 문화 쪽으로 많이 빠지면 좋지 않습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것은 무언가 준비되었던 것들을 진행하기는 좋으나 갑작스럽게 투자를 제의하거나 집을 사라고 하거나 갑작스럽게 무언가를 진행하는 경우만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양력 사월달에는 재물적으로 꽤나 좋은 소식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력 사월달에 운이 좋아질 수 있는 분들은 닭띠분들입니다. 닭띠분들은 이월달, 삼월달부터 운이 점차 나아지셨을 겁니다. 닭띠분들은 특히 양력 사월달이 정인이라 문서운이 좋게 들어올 수도 있고요. 이 문서운이 아니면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나타나던가 이제 좀 숨 좀 쉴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양력 사월달입니다. 무언가를 구매하시거나 무언가를 사거나 그런 것들을 해도 좋고요. 어떤 일을 하더라도 성취와 성과가 좋게 따라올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양력 사월달에는 많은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닭띠분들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수록 좋은 소식이 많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문서로 인해서 혹은 주변의 환경으로 인해서 좋은 소식들이 많이 찾아와 즐거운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이렇게 양력 사월에 대박날 수 있는 띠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양력 사월에 대박날 수 있는 띠에 내 띠가 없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 운이 좋아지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이 좋아지고 싶다면 집안에 자갈 바가지를 두세요. 자갈을 집안에 두면 운이 좋아집니다. 자갈로 개운법을 하는 이유는 우리나라는 옛부터 농촌 사회였기 때문입니다. 농촌 지역에서는 자갈이 풍부한 토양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자갈 자체가 풍요와 행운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자갈은 풍부한 땅에서 나온 것이므로 집안에 자갈을 놔두면 풍요와 부를 가지고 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자갈보다 더 구하기 힘든 것을 발견하면 더 좋습니다. 바로 삼백초인데요. 옛부터 삼백초를 발견하면 네잎클로버를 찾은 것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삼백초를 손에 들고 산책을 하면 운이 좋아진다고 여겨졌으며 특히 삼백초를 이용하여 집안을 쓸면 운이 더욱 좋아진다는 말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제 삼백초가 멸종위기종이 되면서 삼백초를 구하기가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니 만약에 등산을 하다가 삼백초를 발견하셨다면 사진만 찍어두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자갈만큼 구하기 쉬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바다 소금인데요. 바다 소금을 사서 집 앞이나 집 앞마당에 뿌려두면 운이 좋아집니다. 바다에서 추출된 소금 한 줌을 가지고 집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보세요. 그 다음에 이곳, 저곳을 뿌리면 힘든 일이 덜 있으실 겁니다. 다른 소금도 아닌 왜 바다 소금이냐 하실 수도 있습니다. 바다는 평화와 정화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바다는 자연의 힘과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요소로 인식되기 때문에 집안에 들이면 좋습니다. 바다에서 나온 소금은 자연의 산물이라 그것을 집 주변에 뿌리는 것은 자연의 힘과 풍요로움을 불러들이고 집안을 정화시킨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게다가 옛날부터 바다에서 온 것은 신성한 힘을 가진 것으로 여겨졌고 자갈뿐만 아니라 바다에서 가져온 것들을 집 주변에 가져다 놓으면 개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산책하거나 운동하실 때 거꾸로 걸어보세요. 역주행을 하거나 거꾸로 행동하는 것은 단순히 오감만 자극되는 것이 아닙니다. 운을 끌어올릴 수 있고 새로운 에너지를 창출해낼 수 있습니다.
과거의 부정적인 영향을 되돌리는 의미를 가질 수도 있는데요. 거꾸로 걸어가면서 새로운 시선을 가져다 줌으로써 과거에 있었던 부정적인 힘을 흐리게 만들어 운을 개선하는 겁니다. 이런 행위로 마음의 상태를 변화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도할 수도 있죠. 또한 거꾸로 걷는 것만으로 심리적으로 해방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년 양력 사월 드디어 대박나는 띠 세 가지와 개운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양력 사월에 대박나는 띠 세 가지가 궁금해서 들어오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양력 사월 달의 의미와 이천이십사 년 양력 사월 달의 모든 띠들이 공통적으로 조심해야 할 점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 양력 사월 드디어 대박나는 띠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끝까지 들어보시고 맞는 부분이 있거나 도움이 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력 사월은 갑진년 무진월로 기본적으로 봄의 큰 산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자체가 물이 여기저기 잘 흐르다가 큰 산을 만나면 굽어서 가기도 하고 돌아서 가기도 하는데 양력 사월에는 큰 산이 생기는 달이라 어떤 분들에게는 목표가 생길 수 있고 어떤 분들에게는 변화 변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양력 사월 무진월은 관대라는 물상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지장간에는 을계무라 그래서 물도 있고 나무도 자라는 그런 예쁜 봄의 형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이 사주에는 목화토금수의 기운이 있는데 토 기운은 중용의 자세를 의미하기도 하며 중립을 뜻하기도 합니다. 또한 환절기를 의미하기도 하는데 보통 환절기에는 변화 변동이 많다고 하잖아요. 양력 사월 달에는 큰 변화가 올 수 있는데 이 변화는 본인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환경적인 그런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 갑진년이기 때문에 진진자 형살이라 그래서 스스로가 실수를 하거나 스스로가 무언가를 도전하면 그것이 환경에 많은 변화를 줘서 이동, 이직 같은 것들이 꽤나 많이 늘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력 사월 달에는 이사, 이직을 하기에 나쁘지 않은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위장계열 건강이라든지 몸에 혹이 난다든지 그런 것을 각별히 조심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관공서라든지 관청 그런 것과 연관된 분들과 만약에 잘못 시비가 생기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관공서와의 마찰은 가급적 피해야 되기 때문에 언행을 주의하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 양력 사월에 대박날 수 있는 띠는 바로 쥐띠인 분들이 되겠습니다. 쥐띠인 분들에게는 화개살의 기운이 들어오는데 화개살이란 것은 나의 매력을 덮고 싶어도 덮어지지 않는 그런 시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쥐띠분들은 특히 양력 사월달의 삼합이라 그래서 문서운도 좋아진다고 할 수 있고 나를 밀어주거나 나를 응원해주는 그런 세력들이 많아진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꽤나 좋은 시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력 사월달에 쥐띠분들은 이직이라든지 이사, 재테크라든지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하시면 운세에 도움이 됩니다. 쥐띠인 분들은 양력 삼월달인 분들은 형살에 걸렸기 때문에 조금 답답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어떤 일을 하더라도 꽤나 좋은 운세가 기다린다 할 수 있고 특히 관운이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회사에서라든지 사회에서 많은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박 날 수 있는 띠는 바로 호랑이띠인 분들이 되겠습니다. 호랑이띠 분들에게 양력 사월달은 방합으로 나의 귀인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나를 도와주는 세력을 만날 수도 있고 십신상으로는 편재한 것을 의미합니다. 편재라는 것은 사주에서 재물을 의미하는데요. 호랑이띠 분들은 양력 사월달에 재물운이 좋아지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환경적으로 많은 성취라든지 좋은 성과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쥐띠분들만큼이나 좋은 게 또 호랑이띠 분들이거든요. 그런데 이 호랑이띠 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은 양력 사월달에 갑작스럽게 어떤 일을 벌리면 좋지 않고요. 유흥 문화 쪽으로 많이 빠지면 좋지 않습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것은 무언가 준비되었던 것들을 진행하기는 좋으나 갑작스럽게 투자를 제의하거나 집을 사라고 하거나 갑작스럽게 무언가를 진행하는 경우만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양력 사월달에는 재물적으로 꽤나 좋은 소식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력 사월달에 운이 좋아질 수 있는 분들은 닭띠분들입니다. 닭띠분들은 이월달, 삼월달부터 운이 점차 나아지셨을 겁니다.
닭띠분들은 특히 양력 사월달이 정인이라 문서운이 좋게 들어올 수도 있고요. 이 문서운이 아니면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나타나던가 이제 좀 숨 좀 쉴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양력 사월달입니다. 무언가를 구매하시거나 무언가를 사거나 그런 것들을 해도 좋고요. 어떤 일을 하더라도 성취와 성과가 좋게 따라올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양력 사월달에는 많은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닭띠분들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수록 좋은 소식이 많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문서로 인해서 혹은 주변의 환경으로 인해서 좋은 소식들이 많이 찾아와 즐거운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이렇게 양력 사월에 대박날 수 있는 띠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양력 사월에 대박날 수 있는 띠에 내 띠가 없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 운이 좋아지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이 좋아지고 싶다면 집안에 자갈 바가지를 두세요. 자갈을 집안에 두면 운이 좋아집니다. 자갈로 개운법을 하는 이유는 우리나라는 옛부터 농촌 사회였기 때문입니다. 농촌 지역에서는 자갈이 풍부한 토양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자갈 자체가 풍요와 행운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자갈은 풍부한 땅에서 나온 것이므로 집안에 자갈을 놔두면 풍요와 부를 가지고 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자갈보다 더 구하기 힘든 것을 발견하면 더 좋습니다. 바로 삼백초인데요. 옛부터 삼백초를 발견하면 네잎클로버를 찾은 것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삼백초를 손에 들고 산책을 하면 운이 좋아진다고 여겨졌으며 특히 삼백초를 이용하여 집안을 쓸면 운이 더욱 좋아진다는 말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제 삼백초가 멸종위기종이 되면서 삼백초를 구하기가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니 만약에 등산을 하다가 삼백초를 발견하셨다면 사진만 찍어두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자갈만큼 구하기 쉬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바다 소금인데요. 바다 소금을 사서 집 앞이나 집 앞마당에 뿌려두면 운이 좋아집니다. 바다에서 추출된 소금 한 줌을 가지고 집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보세요. 그 다음에 이곳, 저곳을 뿌리면 힘든 일이 덜 있으실 겁니다. 다른 소금도 아닌 왜 바다 소금이냐 하실 수도 있습니다.
바다는 평화와 정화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바다는 자연의 힘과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요소로 인식되기 때문에 집안에 들이면 좋습니다. 바다에서 나온 소금은 자연의 산물이라 그것을 집 주변에 뿌리는 것은 자연의 힘과 풍요로움을 불러들이고 집안을 정화시킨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게다가 옛날부터 바다에서 온 것은 신성한 힘을 가진 것으로 여겨졌고 자갈뿐만 아니라 바다에서 가져온 것들을 집 주변에 가져다 놓으면 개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산책하거나 운동하실 때 거꾸로 걸어보세요. 역주행을 하거나 거꾸로 행동하는 것은 단순히 오감만 자극되는 것이 아닙니다. 운을 끌어올릴 수 있고 새로운 에너지를 창출해낼 수 있습니다. 과거의 부정적인 영향을 되돌리는 의미를 가질 수도 있는데요. 거꾸로 걸어가면서 새로운 시선을 가져다 줌으로써 과거에 있었던 부정적인 힘을 흐리게 만들어 운을 개선하는 겁니다. 이런 행위로 마음의 상태를 변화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도할 수도 있죠. 또한 거꾸로 걷는 것만으로 심리적으로 해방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년 양력 사월 드디어 대박나는 띠 세 가지와 개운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